조경수 재테크는 어떠한 리스크를 낮출 수 있는 확실한 기술이 있다면 수익이 보장된다라고 말할 정도로 리스크가 굉장히 낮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무시장의 양태입니다. 오늘은 금년에 정부가 발표한 그린뉴딜 사업과 함께 조경수 재테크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볼 거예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조경수 재테크의 매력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조경수 재테크는 이익에 비해서 리스크가 낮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리스크를 낮출 방법이 확실합니다. 원래는 수익성이 큰, 만약에 주식이라고 하면 뭐 레버리지나 뭐 선물 옵션 이런 부분들 리스크가 클수록 이익이 높기 마련인데, 조경수 재테크는 어떠한 리스크를 낮출 수 있는 확실한 기술이 있다면 수익이 보장된다라고 말할 정도로 리스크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러면 리스크를 어떻게 낮춰야 될까요? 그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 좋은 나무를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겠죠. 그냥 아무 나무나 가져다 놔서 심는다고 해서 누가 사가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시장의 흐름에서 어떤 나무가 잘 나가는지, 그리고 이 나무는 가지고 와서 잘 팔릴 것인지, 그런 안목을 길러야 됩니다. 그런 나무를 보는 안목이 있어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그 나무를 더 가치 있게 만들어줄 그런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 나무를 더 좋은, 더 이쁘게 만들 수 있는 전지나 뭐 개작 이런 기술들이 있겠죠. 이런 기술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 사실 나무는 생명이잖아요. 생물이니까 죽으면 말짱 꽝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엔 옮겨 심었을 때 살릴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뭐 여러 가지가 더 있겠지만 이렇게 딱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기술이 있다면 나무 재테크 정말 해볼 만합니다. 그 반대로 저희는 저희가 가진 모든 현금을 다 나무에 쏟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기술을 어떻게 갖춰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나무 재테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오고 어떤 걸 주의해야 되고 이런 걸 알고 싶으신 분은 지금 저희 채널을 구독과 알람 설정 누르시면 그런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네, 구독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앞으로의 전망, 시대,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 그리고 개인의 전망을 살펴보면서 조경수 시장이 왜 더 매력적일 수밖에 없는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시대의 방향을 봐야 돼요. 지금 시대는, 그러니까 전 세계는 환경오염과 그로 인한 온난화, 이것 때문에 굉장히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범지구적으로 강대국들이 나서서 탄소 규제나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이고 이런 환경을 보존하고자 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인데, 그러한 대안들 중 하나가 바로 녹지예요. 더 이상 자연이 훼손되지 않도록 보존하고 도심 지역에 녹지 공간을 형성을 하자, 뭐 이런 추세로 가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도심에 이제 녹지 공간을 형성을 해서, 아니면 길에 뭐 가로수 라인을 형성을 해서 햇빛의 반사율을 낮춰서 지구온난화를 막자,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게 과연 효과가 있냐 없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희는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세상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뭐 이천오십 년까지 막 탄소를 어떻게 줄이겠다, 아니면 녹지화를 몇 퍼센트까지 시키겠다, 뭐 이런 것들을 보면 그렇게 이미 법규가 진행이 되고 어떤 국가나 기업이 적극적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것, 이 포인트가 중요한 겁니다. 일례로 지금 이제 우리나라 건축법 이런 것만 봐도 아파트 단지를 조성을 할 때 녹지는 무조건 몇 퍼센트 이상을 넘겨라, 이러한 조항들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떠한 도심 공간이나 어떠한 사업을 진행할수록 녹지는 계속 고려가 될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로는 현재 이 대한민국의 방향을 봐야 됩니다. 정부는 이번 코로나를 계기로 세계적인 트렌드인 이 그린 뉴딜을 한국판으로 패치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판으로 한국에 맞는 그린 뉴딜을 이제 선보인 거죠. 그런데 사실 이번 한국판 그린 뉴딜은 디지털 뉴딜에 조금 방향이 맞추어져 있어서 사실 지금 각 세계 각국에서 하고 있는 어떠한 그린 뉴딜, 그 그린이라는 그 단어를 쓴 것과는 조금은 다른 면이 있지만, 그래도 그 안에 사업 규모나 예산이 책정된 걸 보면 그 녹지에 관한 숲 조성 아니면 녹지화 뭐 이런 정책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나라는 이제 미세먼지, 옆에 중국의 그 사막화로 인해서 오는 미세먼지 이런 것 때문에 각 지자체마다 미세먼지 사업비라고 해서 그런 녹지를 조성할 수 있는 그런 예산들이 계속 편성이 되고 있거든요. 저희가 여기서 또 봐야 될 건 그게 맞냐, 지금 시국에 맞냐, 지금 우리나라에 맞는 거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앞으로 그렇게 지금 시행이 될 거고 그 사업이 지금 책정이 됐고 발주가 됐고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될 거라는 거, 그게 저희에게는 중요한 겁니다. 세 번째로는 개인에 대한 방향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 개인, 그 국가를 이루고 있는 어떠한 개개인들의 성향이 어떻게 앞으로 나아갈 것인지를 봐야 되는데, 선진국 사람들은 먹고 살만하기 때문에 이제 그 주변을 둘러보는 거예요. 조금 더 자기 주변 주거 환경이 쾌적했으면 좋겠고, 내가 사는 이 도심 지역이 더 쾌적했으면 좋겠고, 그러려면 이제 녹지 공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결국에는 빽빽하게 도시 공간으로 꽉 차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어떠한 자연과 그런 사람들이 쉬어갈 수 있는 공적인 그런 녹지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한 녹지 공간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올라갑니다. 한국보다 먼저 선진국의 절차를 밟은 미국과 영국의 사례를 봐도 그러한 녹지 공간에 대한 니즈 때문에 그런 법적으로 제도화가 된 부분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중요한 건 우리나라가 국민성이 선진국에 도달했냐 안 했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미 우리나라는 경제적으로 선진국의 대열에 올라와 있고 이미 법적으로 규제가 된 걸 보면 점점 더 그런 녹지에 관련된 법들이 규정되고 있고 사회에서도 계속 그런 니즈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 그게 중요한 사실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조경수 재테크가 왜 매력적인지, 그리고 앞으로 왜 더 매력적일 수밖에 없는지를 설명을 했는데요. 사실 오늘 굉장히 간략하게 설명을 했어요. 막 진짜 이것저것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다 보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제 다음에 계속 부분적으로 더 깊게 설명을 드릴 계획입니다. 어, 근데 그런 말을 하실 수 있어요. 아니, 이렇게 좋은, 이렇게 돈이 되는 거면 자기 혼자 하면 되지 왜 이렇게 알려주는 거야? 좀 구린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막 인터넷에서 막 그런 막 돈 버는 상품이다 하는데 자기들은 안 하고 남들한테 막 하라는 걸 보면 어, 저 좀 구린 거 있지 않나? 좀 사기지 않을까 싶은데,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현금을 저희는 이미 나무에 쏟았습니다. 조경수 재테크 시장이 너무나 매력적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현금을 쏟았고, 그래서 이미 이제 농원이 열 개 이상 조성을 했고요. 또 그 농원이 팔리면 또 그 돈으로 또 농원을 사고 나무를 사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거니까 네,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물론 이걸 또 이제 듣고 실행하실 분은 실행하실 거고, 그냥 뭐 좋은 정보다 뭐 그냥 걸러 들으실 분은 걸러 들으시겠지만, 저희가 말하고자 하는 이 정보는 정말 진실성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라는 거, 그 부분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또 이런 정보를 나누는 이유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저도 제 채널을 키워서 저에게 더 새로운 기회가 왔으면 어떤 더 다양한 걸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서 이런 양질의 정보를 전달해야 채널이 클 거라고 생각을 했고, 또 두 번째는 저는 이 조경시장의 파이가 커지길 원합니다. 저희 블로그 들어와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 그 블로그 좌우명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 써놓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 조경시장의 파이를 키우기 위해서 블로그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사람들이 이 조경에 대한, 조경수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조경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그와 관련된 시장이 커질 수 있게, 그래야 저도 좋고 이 시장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이제 주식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투자 상품이 다각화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도 좋을 거라 생각을 해서 정보를 나눠 드리는 거니까 너무 의심은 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정말 조경수 재테크에 관해서 저희가 뭐 하고 있는 그런 것들, 그래 알고 있는 그런 양질의 정보들을 이 영-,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나눌 예정이니까 이 양질의 정보를 계속 얻고 싶으신 분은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까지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나무시장의 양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